요거 아까 누가 도전 벨가 어렵다 그래서 벨가 기믹 설명드리려고 기본적인 걸 설명드리면서 약간 멍 때리는 시간 있고 그렇게 잡을게요. 일단 보시면 벨가가 맨 처음 하얀색이죠. 요땐 풀딜이 들어가요. 안 맞은 것 같은데? 요게 하얀색에서 검은색으로 넘어갈 때가 중요해요. 패턴이야 뭐 하다 익숙해지고 제가 피하는 거 보시고 똑같이 하시면 되고, 이렇게 검은색이 되면 딜이 안 들어가요. 이때 딜을 풀딜을 넣는 방법이 바닥에 있는 요거를 빛의 권능 보이죠? 1, 2, 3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요게 3이 되면은 풀딜이고 5권능까지 쌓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요런 암흑 스킬을 맞으면 권능이 깎여요. 그래서 벨가는 끊임없이 권능을 관리하면서 딜을 해야 되는 네임드예요. 요런 것도 맞으면 권능 깎이고, 이게 4명이서 하게 되잖아요, 도전은. 그래서 권능을 딜러들이 333을 다 먹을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그 다음에 보통 이제 다른 사람들이 먹어요. 그 서포터들이 먹어요. 그래서 워로드랑 바드가 보통 일반적으로 홀라랑 요렇게가 늦게 먹는 편이고 나머지가 333을 다 챙겨 먹는 편입니다. 방향이니까 조심하시고, 그 다음 브레스는 요게 맞으면 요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맞으면 빠지거든요. 그리고 한번 맞으면은 이거는 그냥 벨가라 아픈데 도전은 맞아도 1권능 깎이고 안 죽어요. 그래가지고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, 그냥 처음 할 때는. 그리고 요 다음에 제물 패턴이 있는데 그거는 설명 잘 들어야 돼요. 요거예요. 제물 패턴을 잘 보면 여기 머리 위에 떠요. 요게 검은색으로 바뀌는 사람이 4명 중에 하나가 있어요. 그럼 걸어 들어가요. 물려요. 물리면 얘가 자빠져요. 그때 일어난 거 확인하고 다같이 딜. 요때가 딜을 제일 세게 모는 구간이고, 요렇게 하면 보통 일반적으로 딜을 잘했으면 갈 텐데 전 아까 각성기가 삥 났죠? 그래서 좀 더 때려갈 거예요 아마. 보통 요렇게 해서 보내면은 깨는 파티라고 보면 돼요. 요렇게 해서 1, 2페는 똑같고요. 이제 2페 들어온 거예요. 처음에 다시 하얀색 풀딜 들어가는 구간. 그리고 권능은 phase 넘어갈 때 리셋이 되고요. 이제 3페 여기가 설명할 게 있는데 3페는 피가 40%부터 시작하고요. 체력이 30%가 되면은요 광폭화를 해요. 빨간색으로 빛나면서. 그러면 그때 주의해야 될 게 이렇게 권능을 공짜로 뿌려주는 패턴이 없어져요. 그럼 딜을 하기 위해서 권능을 모으려면 피자 패턴을 돌아야 되거든요. 그거 도는 법 설명드릴게요. 아직은 광폭은 안 했고 광폭 모션부터 설명드릴게요. 이게 광폭. 그럼 여기 돌아가는 회오리 방향 잘 봐요. 위로 올라갔죠? 그럼 위로 도는 거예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이런 식으로 뺑글 도는데 첫 번째 피자는 두 개 정도만 받아줘도 돼요. 두 개 정도만 받아줘도 돼요. 그 전에 관리 잘했어요. 요 다음 피자 제대로 돌아볼게요. 요 바닥에 터지는 것 때문에 첫 번째 피자 4번 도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서. 그리고 벨가 처음 할 때 기상기 좀 안 빼는 게 좋아요. 위험한 거 아니면.
브레스 쏠 때 쓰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. 이게 이제 돌죠? 두 번째가 진짜 왼쪽으로 돌았죠? 그럼 위로 돌면 돼요. 요렇게 네 번 돌면 권능이 풀이 쌓이죠? 네 번 돌면 권능이 풀이 쌓이죠? 3페가 딜이 밀리가 하기가 되게 어려워서 요때가 주딜인 거예요. 그 다음에 요렇게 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권능 관리가 제대로 되면 도전 기준으로 한 12분 정도면 잡을 수 있을 거예요. 길게 가는 파티는 누구 죽고 이러면 사고 나면은 20분 가까이 걸리고, 그 다음 요 위치가 다른 위치보다 좀 어려운 자리예요. 이게 위치가 여기랑 여기가 어려워서 첫 회 때는 좀 피하는 것도 좋아요. 요렇게 하면 됩니다. 아예 모든 기믹을 다 설명드린 거고 이외에 변수는 없어요.